존경하고 사랑하는 강동 구민 여러분, 조동탁 의장님과 김남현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수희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정론직필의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덕 1동 암사동을 지역구로 하는 국민의힘 남효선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우리 강동구에 있는 교통섬과 지하철 역명에 관해서 말씀드리고자 나왔습니다. 강동구는 서울 25개 자치구 중 인구수 7위, 재정자립도 10위에 해당하는 곧 인구 50만을 바라보는 특 A급 자치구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아직도 대중교통 이용에 어려움을 겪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강동구 아리수로 인근입니다. 아리수로는 일명 고덕 뒷길로 명명되기도 합니다. 이 길은 근 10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공사를 통해 4 내지 6차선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주변 저층 아파트들 또한 재건축을 통해 대단지 아파트로 변모하고 거주민 수도 많이 증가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고덕 비즈밸리 완공과 지하철 8호선 암사역사공원역도 곧 개통 예정이라 현재보다 더 많은 이용자의 유입이 예상됩니다. 그러나 이와 관계된 버스 연계 사업은 지지부진하기만 합니다. 암사동 선사초등학교부터 고덕 강일 제1풍경채 아파트 앞 사거리까지는 시내버스나 마을버스가 단 한 대도 지나가지 않으며 고덕 1동 가재골 입구부터 정수장 사거리 구간을 유일하게 마을버스 강동 05번이 지나가긴 합니다만 정류장 하나 없어 승하차가 불가능합니다. 2024년 대한민국, 그것도 서울특별시에 이렇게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어려운 지역이 있다는 것을 믿지 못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같은 대한민국 국민이자 서울 시민이지만 대중교통의 혜택을 전혀 받지 못하고 있는 아리수로 인근에 거주하시는 주민들께서 마치 섬과 같은 곳에 살고 있다는 느낄 겁니다. 실제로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 줄여서 고래힐 주민 중에는 거주하는 곳을 고래섬이라고 표현하는 분도 있습니다. 이곳에 거주하는 주민들은 단 한 개의 버스 노선만이라도 갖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운행하는 시내버스와 마을버스의 노선을 서울시에서 관리한다는 점은 본 의원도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시내버스의 경우 총량제로 운영되어 하나의 노선을 신설하려면 다른 노선을 폐지해야 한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새로운 버스 노선을 만들기 어렵다면 현재 강동구 고덕동과 암사동을 같은 경로로 운행하는 버스 노선을 조정하여 한 개 노선을 아리수로로 운행하고 같은 노선에는 경기도 버스를 운행할 수 있게 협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버스 노선 조정을 통해 아리수로 근처에 살고 있는 주민들도 강동 구민이고 서울 시민임을 느낄 수 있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암사 역사공원역이 개통되기 전에 꼭 버스 노선이 연계되어 버스 노선이 없는 유일한 역이라는 오명을 쓰지 않았으면 합니다. 다음은 9호선 4단계 구간 역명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서울시 1호선부터 9호선 지하철역 약 300곳 중 공원 명칭이 들어간 곳은 현재 총 4곳입니다. 처음 9호선 4단계 구간 공사를 시작하였을 때 관련 구간 4개 역명에 공원 명칭이 2개나 들어가 있고 지금도 1개는 공원 관련 역명을 사용 중입니다. 또한 특정 고등학교 이름을 쓰는 역도 있습니다. 비록 가칭일 뿐이라고 하더라도 좀 더 신중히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후 역명을 결정할 때 역 주변 지역을 대표하는 비즈밸리역과 방아다리역 명칭도 적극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강동 구민들의 얘기를 귀를 기울이면 구민들이 가장 원하는 것은 쉬운 대중교통 이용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특 A급 자치구로 나아가기 위해서도 대중교통시설의 확충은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집행부에서도 적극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